안녕하세요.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집은 이천 백사면에 위치한 빌라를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신축은 아니고요. 준신축 빌라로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억 초반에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어서 굉장히 좀 매물이 저렴한지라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엘리베이터랑 현관을 지나서 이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지금 거실이 먼저 보이고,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은 방 두 개가 위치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문인 이제 다용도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특징 중에 하나가 다용도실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왔어요. 보시면 이제 바닥 편차 되어 있고, 보일러랑 세탁기 공간 외에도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게 특징입니다. 벽면은 폴리싱 타일로 구성되어 있고요. 보시면 이제 보일러 위치랑 그 다음에 세탁기 이제 놓을 수 있는 위치 이렇게 각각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다용도실 지금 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방문처럼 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기도 하고요. 자, 이제 첫 번째 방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여기는 이제 방 두 개, 욕실 하나, 알파룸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 여기가 지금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실질적인 메인 방이에요. 보면은 이제 직사각형 구조로 사이즈가 굉장히 좀 길고 넓게 나왔기 때문에 침대나 이제 그리고 그 밖에 파우더룸, 그 다음에 이제 책상 놓고 컴퓨터용 이제 업무 보시는 것도 활용하는 거로 가능하고요. 자, 이제 첫 번째 방을 나와서 보면 이제 거실이 나오죠. 이제 거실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지금 메인 조명 되어 있고, 지금 좌측에 아트 월, 우측은 이제 도배로 되어 있어요. 지금 보면은 뭐 전체적으로 이제 이천 같은 경우는 이제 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인 뭐 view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높이나 이런 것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제 조금 더 가볼까요? 조금 더 가면은 이쪽에 이제 온도 조절 장치랑 스위치랑 그 다음에 초인종 시스템이랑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제 욕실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욕실은 지금 현관 옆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 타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울이 보면 메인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 쪽에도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좀 이제 거울 면을 좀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. 보면 이제 주방이랑 두 번째 방 나오죠. 이제 두 번째 방 먼저 살펴볼게요. 두 번째 방도 전체적으로 이제 뭐 방 분위기나 이런 것들은 무난무난한 느낌의 이제 방이 나왔고요. 이 방은 아이들 방으로 좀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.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는 기역자로 배치되어 있고요. 이제 가운데 쪽은 이제 체크무늬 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이제 위에는 보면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. 보면 이제 유압식으로 지금 되어 있죠. 한쪽 면이. 그리고 이제 뭐 환풍 창문이랑 싱크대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알파룸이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이 알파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지간한 팬트리장보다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이제 냉장고실이나 아니면 창고 공간 같은 거 활용하시면 되고요. 뭐 이제 옷이 좀 많다 이러시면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이제 집 구경은 마무리되고요. 이제 여기 현장은 지금 아셔야 될 점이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.
하나는 현재 이천에서 이제 손꼽을 정도로 저렴한 1억 초반의 빌라라는 점이랑, 그리고 옵션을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냉장고, 에어컨, 붙박이장 3개 중에서 옵션을 하나 고르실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신축 빌라 현장에 비해서 집이 굉장히 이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주변에 이제 뭐 학교나 아니면은 편의점 이런 편의시설들이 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1억 초반에 좀 저렴한 가격대라는 게 굉장히 좀 장점인 현장이니까요. 뭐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.